사람 목숨을 지키는 특공대다 이렇게 생각하고 정말로 철저하게 단속해야 됩니다.
네. 직을 걸겠습니다.
네, 진짜로. 상당 기간이 지나도 산재가 안 줄어들면 진짜 직을 거십시오.
그렇게 하겠습니다.
아, 야, 이건 솔직히 이거 진짜 솔직히
진짜 멋있다.
이게 나라지 진짜.
너무 멋있습니다. 이 사건의 본질을 정확히 이해해가지고 왜 저런 사고가 계속 나는지를 내 경험을 살려가지고 아시니까
예.
그렇습니다.
확실한 것 같아요.
네.
저는 저 직을 걸겠다는 저 말씀이 정말 무게감 있게 들리면서 우리가 효능감이 들잖아요. 그러니까 정말 이재명 정부하에서는 이 산재라고 하는 이 안타까운 사고가 전 없어질 것 같다는 희망과 확신이
이것만은 정말 없애야
예.
좀 듭니다.
네.
믿음이 더 가는 그런 모습입니다.
아니 근데 김영훈 장관이 직을 걸겠다는 것도 진짜 진정성 있게 들리고 거기 이재명 대통령도 이거 안 고쳐지면 진짜 직 걸어야 된다.
진정성 있잖아, 저분.
서로 약속하는 게 아, 의미가 너무 크네요.
네.
근데 매불쇼에서 근무하시는 분이 표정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.
아, 우리 쪽은요. 제가 알아서
여기도 한번 찾아오세요.
여기다 한번 불씨 가문을 한번.
매불쇼는 이제 정신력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